안녕하세요. 트로트 뉴스 이백사십칠입니다. 오늘 영상은 황영웅의 컴백 한 번으로 전국 관광지도가 뒤집히고 지역경제가 요동친 현실을 집중 해부합니다. 서울 신촌에서 시작된 초록바다는 호텔 객실을 동나게 하고 고시원까지 매진시켰으며 케이티엑스 예약률을 폭발시켰습니다. 칼국수집 하루 매출 다섯 배 상승, 커피 한 잔부터 호텔 스위트룸까지 가격이 솟구친 현장, 행정당국 긴급대책본부 소집까지 불러온 황영웅 효과. 지갑 열린 팬들은 숙박, 교통, 굿즈 기부까지 쓸어 담았고 팬덤 파라다이스는 버스 투어와 착한 소비 캠페인으로 논란을 잠재웠는데요. 이 뜨거운 열기와 그늘을 동시에 파헤쳐 보겠습니다. 과연 한 가수의 노래가 어떻게 도시를 들었다 놨다 할 수 있었을까요? 지금 바로 확인하시죠. 관광 호황이라는 말이 너무도 쉽게 떠오르지만 그 뒤에서 조용히 태풍의 눈이 되어 모든 판도를 뒤집어 놓은 이름이 있다. 바로 황영웅. 그의 귀환 이후 전국은 말 그대로 달궈진 냄비처럼 끓어올랐고 그 열기는 단순한 팬덤의 함성을 넘어 국민 전체와 지역 경제를 뒤흔드는 혼란의 소용돌이로 번져갔다. 누군가는 이를 축제라 불렀고 또 누군가는 재난이라 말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이 모든 격랑의 핵심에는 한 사람 황영웅이 있었다는 것이다. 처음 신촌에 그가 모습을 드러낸 날, 거리의 공기는 기이할 정도로 들떠 있었다. 광장마다 휘날리는 초록 깃발, 버스 정류장을 가득 메운 단체 티셔츠 차림의 중 장년 팬들. 번쩍이는 응원봉이 도심의 가로등보다 더 밝게 빛나는 광경은 보는 이로 하여금 현실과 비현실의 경계를 헷갈리게 만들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 열기가 고스란히 소비로 직결되었다는 점이다. 커피 한 잔, 티셔츠 한 벌, 작은 방 하나의 숙박료까지 모든 가격표가 하루아침에 두 배, 세 배로 치솟으며 지역 상권을 폭주 기관차처럼 끌고 달렸다. 그를 보기 위해 전국에서 몰려든 팬들은 돈을 쓰는데 망설임이 없었다. 한 번뿐인 인생, 오빠 보러 왔어요. 라며 웃던 육십 대 팬의 가방엔 공연 티켓, 응원봉, 기부 영수증, 그리고 숙박 영수증까지 빼곡히 담겨 있었다. 놀랍게도 이런 개개인의 열정이 모이자 마치 눈사태 같은 경제적 파급 효과가 현실이 되었다. 호텔 객실은 순식간에 매진되었고 게스트하우스는 평소 대비 다섯 배 이상의 예약 문의를 받았다. 심지어 근처 고시원까지 황영웅 특수라 불리는 임시 숙박 상품을 출시했을 정도였으니 그 영향력을 짐작하고도 남는다. 그러나 문제는 이 폭발적인 수요를 감당할 인프라가 충분치 않았다는 데 있었다. 도심도로는 계획에도 없던 관광버스 행렬로 꽉 막혔고 택시 기사들은 연신 무전을 날리며 승객이 아닌 팬 행렬을 피해 우회 동선을 짜느라 진땀을 뺐다.
지자체 공무원들은 급히 교통대책회의를 소집했고 경찰은 안전펜스를 추가 배치하며 인파를 제어하려 했었다. 그 와중에도 팬들은 즐겁게 노래를 합창했고 일부 상인은 순식간에 불어난 매출에 환호하며 황영웅이 우리 마을 구세주라 외쳤다. 하지만 반대편에선 고작 며칠 이벤트 때문에 물가만 올랐다며 울상을 짓는 주민들도 있었다. 기쁨과 분노가 얽히고 설킨 한편의 블록버스터가 현실에서 펼쳐진 셈이다. 혼란의 불씨에 기름을 부은 것은 황영웅 투어버스라 불린 임시 운송 서비스였다. 팬덤 커뮤니티가 자체적으로 대절한 관광버스 수십 대가 전국을 돌며 순례하듯 주요 도시를 찍고 그때마다 해당 지역이 일시적인 그린 오션으로 물들었다. 버스가 멈춰서는 순간 그 도시의 카페와 식당, 기념품 가게는 파도처럼 밀려드는 손님으로 북새통을 이뤘고 에스엔에스엔 황영웅 성지순례 인증샷 해시태그가 폭발적으로 늘어났다. 도시마다 황영웅 맛집 지도가 만들어져 순식간에 수만 회 공유되었고 평범했던 칼국수집이 하루 만에 전국구 스타가 되기도 했다. 그러나 경제적 호황이 항상 긍정적이지만은 않았다. 단기간 집중된 수요 탓에 품절 사태가 속출했고 갑작스런 가격 인상으로 팬도 시민도 호갱됐다는 볼멘 소리가 인터넷 커뮤니티를 휘저었다. 특히 숙박업계에선 팬덤 바가지 요금 논란이 거세게 일었다. 일부 업소가 예약 취소 후 가격을 세 배로 재등록한 사실이 보도되자 정부 부처가 조사에 착수했고 시장은 대책을 마련하라는 성난 여론에 직면했다. 이쯤 되자 언론은 황영웅 리스크라는 신조어를 만들어냈고 경제 전문지는 그를 문화 자본주의의 최고 수요 촉진자라 평가하며 표지 기사로 다뤘다. 그렇다면 정작 당사자인 황영웅은 이 혼란을 어떻게 바라봤을까? 콘서트 무대 위에서 그는 여러분 덕분에 지역이 살아나고 있다면 그보다 기쁜 일이 없다라며 감사 인사를 전했지만 이어 그러나 과도한 요금과 안전 문제로 마음 아파하는 팬이 생긴다면 그건 제가 원치 않는 일이라고 단호히 말했다. 그의 말 한마디에 마치 스위치를 누른 듯 팬들은 자발적으로 착한 소비 캠페인을 전개하기 시작했다. 티켓 양도시 웃돈을 받지 않기, 지역 자영업자 리뷰를 남겨 소비자 정보를 공유하기, 과도한 굿즈 구매를 자제하고 대신 기부로 돌리기 같은 행동 강령이 순식간에 퍼져나갔다. 그리고 이 캠페인은 언제 그랬냐는 듯 관광버스에 대형 현수막으로 걸려 전국을 누비며 시민들의 박수를 받았다. 하지만 모든 현상이 그러하듯 빛이 있으면 그림자도 짙다. 예상치 못한 쓰레기 처리 문제, 각종 불법 노점과 암표상, 교통마비에 따른 응급출동 지연 같은 실질적 피해가 곳곳에서 보고되었다. 이에 지자체는 황영웅 특별대책본부를 설치해 긴급 수습에 나섰고 관광공사 직원들은 현장에서 팬들에게 재활용 봉투를 나눠주며 환경정화 캠페인을 벌였다.
아이러니컬하게도 황영웅 현상이 만들어낸 혼란을 수습하는 주체 역시 황영웅 팬들이었다. 쓰레기를 줍는 손길마다 응원봉이 번쩍였고 교통정리를 돕는 봉사조끼 위로 파라다이스 자원봉사단 문구가 푸르게 빛났다. 그러는 사이 지역 경제는 단숨에 황영웅 의존도라는 또 다른 난제를 떠안았다. 짧은 기간 내 폭등한 매출을 경험한 상인들은 팬덤 행사 종료 후 찾아온 침체를 견디지 못해 임대료를 감당하지 못했고 급격히 올라간 시세는 원래의 소비자를 되돌려주지 않았다. 한 상인은 팡팡 터지는 매출 후유증이 올 줄은 몰랐다며 고개를 저었고 또 다른 상인은 황영웅 콘서트가 없으면 손님이 절반도 안 된다라며 한숨을 쉬었다. 결과적으로 지역 상권이 단발성 특수에만 기대어 체질을 강화하지 못한 채 황영웅 후폭풍에 휘청이는 모습을 연출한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황영웅 신드롬이 일으킨 파급력 자체는 문화경제학 교과서에 실릴 만큼 전례 없는 사례로 꼽힌다. 전문가들은 K트로트가 단순한 음악 장르를 넘어 지역 경제를 견인하는 핵심 동력으로 떠올랐다는 분석을 내놓았고 일부 대학에서는 황영웅 현상을 주제로 한 세미나가 열렸다. 해당 세미나에선 팬덤의 소통 구조, 소비 패턴, 지역 파급 효과, 부작용과 그 대응 방안 등이 치열하게 논의되었다. 흥미로운 점은 많은 학자들이 이 현상을 축제 자본주의의 새로운 모델이라 부르며 거대한 문화 소비가 어떻게 공동체의 경제 지형을 바꿀 수 있는지 연구과제로 삼았다는 것이다. 결국 관광 붐의 진짜 원인은 황영웅이었다. 그가 노래 한 곡을 부를 때마다 도시는 들썩였고 사람들은 지갑을 열었으며 정부와 언론은 분주히 움직였다. 팬덤은 지역 경제를 살렸지만 동시에 혼란을 초래했고 그 혼란을 수습한 이들 역시 팬덤이었다. 아이러니와 감동, 이득과 손해가 뒤엉킨 황영웅의 무대는 끝났어도 그의 이름이 남긴 경제적 지각 변동은 아직 현재 진행형이다. 이제 남은 질문은 이것이다. 우리는 과연 이 거대한 열풍을 일시적 이벤트로 흘려보낼 것인가? 아니면 문화와 경제가 상생하는 새로운 모델로 승화시킬 것인가? 답을 찾는 과정은 앞으로도 뜨겁고 때로는 혼란스러울 것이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만큼은 변하지 않는다. 황영웅이라는 이름이 불린 순간 그 어디라도 다시 한번 초록빛 파도로 물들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것. 그리고 그 파도가 밀려올 때마다 국민도, 지역도, 경제도 다시 한번 큰 시험대에 오르게 될 것이라는 점이다.